다 같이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일 부, 이 부 예배 다 드리게 하시고 또 삼 부 예배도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찬송을 주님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복음성가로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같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무례와 사시 품지 않으며 모든 것 믿고 바라는 사람 모든 것 덮어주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그때는 주를 맞대고 보리. 하나님 나를 알고 계시듯 우리도 주를 알리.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좋은 일이 있으리라 송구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복이 있으리라. 아멘. 사도신경 이 시간 기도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상부해 주신 하나님 말씀 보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아, 이 절로 삼 절까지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규모 없는 자들을 곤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안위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아무런 악을 갚지 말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하나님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다같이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먼 곳에서 또 이렇게 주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사랑하셔서 주님 기뻐하신 교회와 우리 성도님 사랑하셔서 시와 그림 우리 김영선 목사님과 또 우리 이렇게 백석준 목사님 이렇게 보내주셔서 주님을 찬양케 하시고 주님의 귀한 그 잔치를 성회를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부족한 저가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원합니다. 입술을 주장하셔서 진리의 말씀만 전하게 하시고 이 시간 성령 충만함으로 붙들어주시사 듣는 분들도 은혜 받는 시간, 은혜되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시간이 이제, 예, 이제 삼 분밖에 안 남았네요. 삼 분 안에 말씀을 전한다는 게 참 무리이긴 합니다만은, 어, 원래 이십 분까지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조금 한 오 분 정도 연장을 해서, 어, 한 칠 분 정도 이렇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 삶이 헛되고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 기도를 하더라도 예배를 드리더라도 무엇을 하든 간에 성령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그것은 다 헛되고 결과적으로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찬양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찬양을 잘한다, 목소리가 아름답다, 또 말씀을 잘 전한다 한다 하더라도 성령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예배 또한 일대일 예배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수에 굴하지 않는 이유가 수와 상관이 없다는 얘기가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건 각 사람에게 한 분 한 분에게 함께 임하시는 거거든요. 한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함께 하신 분 예배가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 가만히 있어봐, 빨리 끝나고 가서 뭐 해야 되는데, 뭐 이러한 생각 갖고 있고 예배하는 분들은 예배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찬양도 마찬가지고 기도도 마찬가지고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은 언제나 변함없이 기쁘고 또 기도하고 감사하는 성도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되지 않았을 때는, 않을 때는 내가 과연 성령께서 늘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성도님에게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기뻐해라, 감사해라, 또 기도해라, 이 명령이 돼버리고 율법이 돼버리면 그건 너무 힘들어요. 맨날 쉬지 않고 어떻게 기도해? 맨날 어떻게 기쁘지도 않은데 기뻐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예. 구약의 이 우리 선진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해서 의로움을 인정받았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 승천하신 말미암아서 우리는 의로, 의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거거든요. 그 때문에 내가 아무리 의롭다 하더라도 구원하고 상관이 없어요.
우리 사람은 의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사람은 의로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의롭다고 칭함을 받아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그렇죠? 그런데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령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내 삶 자체가 의로운 행위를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남들이 볼 때, 아, 뭐 어느 교회 누군데 뭐 저기에 하면서 사실 나는 모를 것 같지만 주변 분들은 나를 잘 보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많은 분들이, 많은 분 같은 경우에 특별히 더 타깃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행동이 조심스럽고 힘들어요. 네. 혹시나 말 한마디 잘못하고 행동 잘못해서 어, 책 잡히지 않을까. 그만큼 예를 들어서 공인이 되거나 하면 더 조심하게 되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사실은 공인이라 생각을 해야 돼요. 왜? 나는 모르지만 주변 사람들은 내가 어느 교회 다닌다는 거 알아요. 그렇죠? 성도라는 건 알아요. 친척들, 가족들하고 친구들하고 다 알아요. 그렇죠? 공인만 공인이 아니라 또 말씀 전하는 목사님만 공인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모든 자녀가 나는 공인이라 생각을 해야 돼요. 또 성령께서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나는 뭐예요? 누가 보더라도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오늘 말씀 속에서 시간이 짧기 때문에 길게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 그 결론적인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그죠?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이 핵심이에요. 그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렇죠? 이 열매가 나타나고 있지 않다면 내 삶을 되돌아봐야 돼요. 내 신앙을 되돌아봐야 돼요. 어떻게 항상 기뻐하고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하고 어떻게 범사에 감사하는가. 그것은 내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함께 하지 말면 자연적으로 되게 돼 있어요. 가지가, 그죠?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이지, 가지가 아무리 안 붙은 상태에서 열매 맺으려면 안 맺혀지는 거예요. 주님에 붙어 있으면 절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성령 열매 또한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그냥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렇거든요. 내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간에, 무엇을 하든 간에 늘 기도하며 어떤 상황이든 간에 늘 감사하고 아무리 어떤 고난이 닥치고 어떤 어려움이 닥친다 하더라도 기뻐하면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부족하지 않도록 채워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기도하며 감사하며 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쁘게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모든 순서를 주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어, 백석수 목사님 나오셔서 어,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목소리가 사람이 적다고 목소리가 적으면 안 돼요. 할렐루야.
아멘.
예. 밀알 심장선교회 주최 심장병 어린이 돕기 사랑의 음악회를 할 겁니다. 음, 밀알 심장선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밀알 심장선교회는 이십칠 년이 되었어요. 그래서 천구백팔십사 년 이정재 회장님께서 세우셨는데요. 어, 몇 살 때 세웠냐면은 이정재 회장님이 스물네 살 때 세웠어요. 요즘 스물네 살은 뭐 하죠? 군대 갔다 와서 방황하죠. 근데 이정재 회장님은 스물네 살 때 밀알 심장선교회를 세우셨어요. 그 사연이 어떻게 되냐면, 이정재 회장님이 거제도의 그 대우조선에서 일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십사 미터 높이에서 떨어지셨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살 소망이 없고 죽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판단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회장님이 소생하셨어요. 그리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러고 나서 회장님이 하신 게 뭐냐면, 내가 이 받은 바 은혜를 어떻게 하면 할 수, 되돌려, 하나님께 되돌려 드릴 수 있을까? 회장님이 날마다 기도하고 생각하고 그러다가 고신대학교 병원, 부산에 가면 고신대 있죠? 여긴 모르시겠네. <laughs> 부산에 가면 고신대가 있는데요. 고신대 그 병원에서 심장병으로 아파하는 사-, 두 어린이를 보게 돼요. 근데 병원비가 없어서 수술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분들을, 그 두 사람을 돕는 것으로 시작해서 지금 이십칠 년째 변함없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밀알 심장재단이 몇 명을 수술했냐면 이천칠백 명 조금 넘어요. 이천칠백 명. 보통 한 사람 수술하는데 제가 듣기로는 작게는 수백에서 많게는 수천, 더 나가면 뭐 삼 차, 사 차 수술하면 억 단위까지 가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대충 계산해 보세요. 이천칠백 명 곱하기 땡땡땡 해보면 얼마일 것이다. 그런데요, 회장님이 말씀하신 게 있어요. 뭘 말씀하셨냐면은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셨대요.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하셨대요. 인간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런 말씀이 제가 기억이 납니다. 어떤 말씀이 기억이 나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만드신다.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밀알 심장재단이 너무나 어려울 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스님들을 통해서, 스님들의 그 헌금을 통해서 심장병 수술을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밀알 심장재단은 큰 교회, 작은 교회 상관없이 계속 가서 이렇게 음악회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한 사람이라도 그 죽어가는 사람들이 관심 갖기를 원해요. 인간적으로 뭐 보면은 좋은 데 많잖아요. 요즘 좋은 일 하는 그런 단체들은 선교회가 너무나 많잖아요. 월드비전도 있고 굿피플도 있고 대형 있는데요. 회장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이것은 한국 교회와 같이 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어요.